둘, 셋, 그 포인트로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그러면 이번에 하나, 둘, 요거까지 한 번 더 해서 세 번에 던져요. 세 번 던지는 거예요. 이쪽부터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한 번 더, 셋. 응, 그렇게 잡는 거예요. 시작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다시 한번 해보면 하나, 둘, 셋. 넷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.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는 거는 보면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